부자죠? 어디로 가죠?
왼쪽, 왼쪽.
왼쪽.
벽 타고. 어이씨.
어이구야.
벽 타고 가야 돼, 벽 타고.
어우, 샷.
지금 두 명 있을 거야, 위에.
예. 근데 쟤네들도 원 바깥인데요?
위에 있을 거예요, 위에.
예. 쟤네들도 원 바깥인데? 아! 바로 있어, 거기. 대태형 거기 있어요. 내 위에.
아.
아.
들어갈까요, 안으로?
야, 야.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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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힐, 힐.
살려야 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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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저, 예. 아.
어.
저부터, 저부터.
어?
예.
어.
아, 내가 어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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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야, 아야. 아, 미안, 미안, 미안. <laughs> 잠깐만. 아, 제대로 살리고 있었잖아.
<laughs> 네네네네.
<laughs>
네.
아, 가만히 있었는데 왜 자꾸 떼세요?
<laughs>
아니, 저부터 해가지고 나 밑에부터 가려고 그랬지. 아, 제대로
예? 아니,
어, 네, 예, 보여요, 저.
아, 미안해, 미안해.
예.
아, 제대로 살리고 있었구만.
네.
그러니까 저부터,
그러니까 저부터 해서, 나 위에 살리는데 밑에 살려야 되는구나.
빨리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요.
아, 근데 불리해.
4명인데? 2대2, 2대2, 2대2.
예.
저쪽이다.
예, 저쪽에 있어요.
아, 그럼 제대로만 살렸어도.
예, 그니까 완전 털었을 텐데.
아, 미안, 미안. 힘들겠는데?
쉽지 않죠.
집 쪽으로 가야 돼요. 빨리 붙어야 돼요, 빨리.
예, 빨리 붙어야 돼. 있어요, 있어요.
있어, 두 명.
예. 제가 이 돌 뒤로 숨겠습니다. 네, 저 갑옷이 없어요.
원 아니야, 여기도 어차피.
네.
제 포격이다.
오케이. 그럼 난 이쪽 돌 뒤에 숨어야겠다.
네네네.
뭐야? 서가 친구가 아니었어? <laughs> 아닌데?
아니, 뒤에 쏘신 거 아니에요?
지들끼리 산 거잖아, 지금.
아, 그래요?
아, 그런 거예요?
원 좋다.
아, 좋다,
조심, 조심.
오, nice shot, nice shot.
좋아. 원도 좋아요. 원도 좋아요. 질 수가 없어요.
아, 이건 질 수가 없어. 거기다 양각 지금 잡아놨어.
예.
아니, 쟤도 원 아니에요. <laughs> 쟤네도 원 아니에요.
아, 그러네. 진작 붙을 걸 그랬나?
싸우고 있을 때?
네.
아.
어떻게 같이 다녀야 될 것 같은데?
네네네.
다구들 뛰어도?
까나리 먼저,
네, 드링크 드세요, 드링크.
예,
<laughs> 까나리 출동.
<laughs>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제가 왼쪽으로 돌게요. 팀장님 보기 좋으실 정도 좋은 위치로.
아니, 같이 가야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네, 그러니까 네네.
보급 쪽 가요?
아. 어?
네, 보급 쪽으로, 보급 쪽으로.
원 여기야.
네.
갑옷 먹어, 갑옷 먹어, 갑옷 먹어.
먹어요, 먹어요. 난 333이야 지금.
아, 네. 펜저 들까요?
펜저? 어이씨.
차라리 카고팔보다 낫지.
네네, 펜저 들었어요.
지금 펜저.
태호 이제 가미가제야?
가미가 되죠.
벽에 붙어있을 것 같아.
팀장님 근데 이쪽이에요. 이쪽으로 붙죠. 왼쪽 집 쪽으로.
왼쪽에 있어 지금 왼쪽.
거기 있어요, 왼쪽에?
소리가 났어. 아니 우선은 버텨요 글로.
네. 어, 온다, 온다.
팀장님 원 바뀌에요, 지금.
알고 있어.
아, 태호가 원 바뀌구나.
네네, 저 원 밖이에요. 이쪽 원으로 붙을까요?
천천히 돌아서.
이쪽 집으로? 아닌가? 어!
건너편에 있어.
체력 드세요, 체력 드세요.
없어 체력. 바로 앞집 앞에 있어요.
네.
버텨요.
펜졌어, 펜졌어.
펜저, 펜저. 네.
펜저 쏴, 펜저. 벽에다가.
아!
<laughs>
<laughs>
아, 이거, 야, 이건 녹화다, 녹화.
아, 신의 한 수네요, 진짜. 와.
<laughs>
아, 녹화를 못했네.
벽샷, 벽샷. 와.
아.